시편 119편 105절 말씀 한 절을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예. 우리가 이 세상이 지금 훤한 대낮에 가고 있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 길을 걷는다 이래 볼 수 있어요. 예. 우리가 내가 가는 길이 정말 바른 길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하나님의 말씀은 길이요 빛이다 그랬어요. 옛날에 어떤 철학자가 대낮에 등불을 들고 다녔다고 그래요. 왜 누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왜 당신은 등불을 들고 다닙니까? 지금 세상이 너무 컴컴해서 등불을 들고 다닐 수밖에 없다 그랬거든. 여러분은 이 세상이 흑암, 어두움의 세상이거든요. 이게 흑암 권세가 지금 이 땅을 지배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살면 안 됩니다. 세상 흘러가는 대로, 사람들이 가는 대로 그냥 가면은 반드시 잘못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비춰가면서 가야 올바르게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하나님 말씀은 길이요 빛이요 그랬죠. 예. 그래서 말씀은 길이고 빛이다. 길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이제 내 인생을 무엇을 위해서 어디로 가야 되나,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나 이거잖아요. 뭐 세상 사람들은 나름대로 다 이렇게 뭘 위해서 산다, 뭐 어디로 간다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언약. 그래서 언약을 붙들고 언약을 따라가면 된다 그랬습니다. 사람이 보기에 좋아 보이는 길인데 필경은 망하는 길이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의할 거는 사람이 보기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좋아 보이는 길을 너무 여러분이 쉽게 따라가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성취시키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구약, 신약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요 길로 가야만 여러분 진짜 성공하고 여러분 진짜 모든 응답 축복을 받고 승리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언약을 따라가지 않는 삶은 하나님이 함께 할 수가 없는 삶이요. 예, 여러분에게 무엇보다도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 언약이 깊게 들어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구약에는 이 피 언약, 피를 바른 집은 다 하나님이 구원하시겠다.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가장 핵심 언약이 피 언약이. 그 다음에 피 바른 백성은 하나님께서 모든 걸음을 인도하신다 그랬습니다. 네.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그런데 어느 방향으로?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겠다. 가나안은 장차 그리스도 보내실 땅. 네. 그래서 구약 시대에 이 세 가지 언약을 모르는 사람은 실패해요. 네. 피를 바른 백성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구원하시고, 그 백성은 하나님이 광야길 모든 뭐 여러 가지 어려운 길이 있어도 다 인도하시고 필요한 거 채우시고, 그다음에 가나안을 들어가게 하겠다. 가나안. 요게 이제 언약입니다. 그래 신약 시대에는 피 언약 대신 그리스도 십자가, 여기에서 피 언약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서 모든 우리 인간의 문제를 다 해결하셨어요. 여러분의 죄, 하나님 만나는 길, 사탄의 모든 권세를 다 꺾으시고, 그래서 그리스도 언약을 여러분 굳게 잡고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를 여러분의 주로, 여러분의 구주로 믿고 받아들이면은 여러분 구원받고 하나님 함께 하고요. 하나님의 백성 되죠. 그러면 여러분의 모든 삶은 성령으로 다 인도해 주십니다. 끝까지. 그래서 성령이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이걸 여러분 잘 받아가면 되는데, 그 방법이 바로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매주마다 여러분 말씀을 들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내 생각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고, 그 다음에 이 신약 시대의 모든 구원받은 백성들은 결국은 어디로? 세계복음화, 땅 끝까지.
네, 사도행전 1장 8절 성령 충만 받으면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언약을 제대로 붙들고 기도하고 성령 인도 받아서 결국 목적은 뭐죠? 땅끝까지 살리는 거. 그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 여러분 가슴에 깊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뭔가 이런저런 뭐 사건, 문제 이런 게 오거든 두 번째 거를 꼭 기억하시면 돼요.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이 모든 걸 통해서 선을 이루시고 결국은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과정이다 하는 거죠. 네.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생각할 거는 구원받은 사람 모든 거 끝났기 때문에 항상 이 인도받는 과정에서 항상 빌립보서 1장 9절 10절을 생각하세요. 모든 것에서 선을 찾으라고 말했어요. 네. 왜냐 하나님 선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실패한 속에서도 선을 찾으시고 성공한 속에서도 너무 기뻐할 거 없어요. 거기서도 하나님의 선을 찾으시고 실패한 속에는 더 좋은 선이 들어있어요. 아멘. 그래야 여러분 흔들리질 않지. 뭐 실패했다고 흔들리고 뭐가 안 됐다고 흔들리고 그러면은 맨날 천당 지옥에 왔다 갔다 해야 돼. 예? 그렇게 신앙생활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빛, 우리 가는 길에 길이요 빛이요 그랬잖아요. 말씀이 빛이다. 그래. 빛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어두움을 밝히는, 어두움을 이렇게 물리치는 역할을 하죠. 물리치는 역할. 그래서 이 이사야 60장 1절, 2절에 3절에 보면은 내 위에 하나님의 빛이 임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미 내 위에 임하였으니 이 빛을 발해라 그랬어요. 예, 여러분 속에는 이미 성령께서 여러분 함께 하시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래요. 예, 성령, 하나님의 빛이 여러분 속에 이미 와 있어요. 이렇게 요거를 여러분이 이제 바라기만 하면 돼요. 성령의 능력과 역사, 이게 여러분 삶 속에 막 드러나게 그러면 되는데, 그 성령의 역사, 성령의 충만이 드러나도록 하는 거, 요게 이제 사도행전 1장 8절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권능 받고 땅 끝까지 증인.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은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다른 사람이 보고 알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빛이신데 빛이 여러분 속에 이미 성령으로 와 임해 있고 여러분이 늘 기도하고 또 말씀을 따라가면 성령 충만 하나님 주시게 돼 있다. 그래서 이 빛이 결국은 이 땅의 모든 어둠의 권세를 다 이제 꺾을 때까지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이 흑암 세력은 다 물러가게 돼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누가복음 10장 19절. 예, 그 다음에 마태복음 12장 29절. 먼저 강한 자를 결박시키면은 그 집안의 모든 세간을 건져낼 수가 있다. 그랬으니까 사실은 여러분이 먼저 성령 충만을 누리고 있으면 여러분 집안의 어둠이 다 떠나가고 여러분 현장의 모든 어둠이 다 떠나가면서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방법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제일 이게 열심히 잘했던 게 성령 충만을 위해서 늘 이게 정시기도하고 무시로 기도했던 거, 이거를 초대교회가 잘했습니다. 초대교회는 가는 곳마다 이게 흑암세력이 꺾이고 거기에 묶인 사람을 살리는 역사 일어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지금 왜 빛이 필요하냐? 이 세상이 지금 어둠의 권세 아래 딱 이 세상이 묶여 있거든. 여러분 집안에 어둠의 권세가 딱 이렇게 들어와서 강한 세력으로 여러분 집을 사로잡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성령 충만을 계속 누리지 않으면은 집안을 살릴 수가 없다. 아멘. 예, 그러니까 사탄은 여러분을 알거든요. 여러분이 얼마만큼 이 말씀으로 무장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인지 아니까 여러분이 이제 그렇게 될수록 가정도 살리고 다 살리는 것이죠. 아멘. 예, 자, 오늘 공의 종이 봅시다. 성경은 지식이 포함되어 있으나 지혜와 지식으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지식 이후에 중요한 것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 말씀이 얼마만큼 권위 있느냐? 세상에 많은 책들이 있는데 이게 하나님 말씀이 얼마만큼 이게 이제 권위 있고 이게 힘이 있는 거냐? 말씀이 완전해서 이걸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말씀, 여러분 하나하나 생각하고 선택하고 할 때 말씀을 여러분 항상 생각을 해보세요. 말씀에 어떻게 돼 있나 이렇게.
그리고 말씀을 구하고 증거를 구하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 내게 말씀을 주십시오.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 말씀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말씀을 따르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잘 따라갈 때 여러분은 하나님이 예비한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삶이 부끄럽지 않은 삶이 되죠. 그리고 금과 은보다 가치가 있다. 세상 사람들은 금은을 쫓아다니지만은 우리는 말씀이 더 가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은 길이고 빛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천지가 주의 규례로 되어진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이 결국은 하나님 말씀대로 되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세계 역사를 보세요. 복음이 들어가는 나라마다 다 살잖아요. 그죠? 복음이 안 들어가는 나라는 캄캄하죠. 네. 전부 우상단지밖에 없어요. 복음이 들어갈수록 나라가 살고 가정이 살고 다 살죠. 자, 주의 말씀을 폐할 때 권능의 손을 펴서 징계하신다. 이게 말씀을 자꾸 이렇게 폐하고 안 믿고 이런 거 하나님 굉장히 이제 싫어하셔요. 그리고 큰 평안을 얻고 장애물이 없다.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은 마음에 큰 평안이 임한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 속에는 지혜와 지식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지식하고 지혜는 다른 겁니다. 여러분이 얻어야 되는 건 지혜요, 지혜. 그거는 하나님 말씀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사람보다 지혜롭다. 하나님 말씀이니까 당연하죠. 저는 예전에 이렇게 왜 집안에 영적 문제, 정신 문제, 뭐 심각한 문제들이 일어나는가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그 집안에 이게 대대로 우상숭배 많이 하고 어둠의 권세 아래 눌려있는 집이구나. 그런 걸 사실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됐죠. 그전에는 몰랐어요. 우상숭배가 이렇게 무서운 이 죄구나, 무서운 문제구나, 이걸 예전에는 몰랐어요. 근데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예. 성경에서 아, 사탄이라는 존재가 이렇게 실질적으로 사람을 병들게 하고 멸망시키는 존재구나. 성경을 통해 알았지 세상 책에는 없어요. 말씀을 묵상할 때 스승보다 지식이 승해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는 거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순종할 때 노인보다 더 명철해진다. 말씀이 언제 깨달아지냐 그랬더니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행할 때 말씀이 드디어 이제 깨달아져요. 이제 체험이 되는 거죠. 주를 경외하는 자가 보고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앞서서 이렇게 말씀을 듣고 말씀을 행하고 말씀 따라 살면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보고 굉장히 이제 즐거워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을 보고 본받게 돼 있죠. 세 번째, 말씀에는 세 가지 목적이 있다. 인간의 부족과 죄와 허물을 절감케 한다. 사실은 저는 예전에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민주화를 위해서 운동하고 이렇게 할 때 그게 굉장히 이렇게 뭐냐면 좀 대단하다 생각을 했거든요. 다른 사람은 다 자기 이익을 따라가는데 나는 그래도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정의 운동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참 대단한 일이 아니냐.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도 그렇게 인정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복음을 모르고 그것만 가지고 살면 결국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는 거구나. 그러니까 옳은 거, 정의 뭐 이런 것만 가지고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는 거구나. 이 땅에는 물론 법과 제도도 잘 돼야 되지만 그걸 운영하는 사람이 바르게 돼야 돼요. 사람이 잘못돼 있으면 법을 아무리 완벽하게 만들어놔도 그걸 잘못 운영해 버리거든요. 그래서 인간은 아주 죄인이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얼마만큼 죄인이냐 하면은 자기 중심이요, 그냥 자기 중심. 그리고 뭘 좀 잘하면 자기 의에 탁 사로잡혀 있어요. 자기 의. 나 이 정도면 됐지 않냐 이렇게. 근데 사실은 하나님 볼 때는 전부 다 나 같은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다 도낀 개낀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에 나와 있어요. 네, 다 똑같대. 다 하나님 떠난 이 창세기 3장에 묶여 저주받는 인생이래요. 자기가 주인 돼가지고. 여러분도 정말 말씀 속에서 여러분 자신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반대로 뭐죠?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그분의 말씀이 완전하다는 사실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나의 생각, 나의 주장 이런 거에 더 이상 내가 크게 그걸 얘기를 하지 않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오직 하나님 말씀 이것만을 우리가 붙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알게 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랬잖아요.
자, 네 번째, 말씀이 축복이 되는 참길. 말씀 속에서 길과 빛을 찾아야 된다. 아까 다 얘기한 것이죠. 길은 언약, 하나님 만나는 길, 구원받는 길, 또 하나님 인도받는 길, 또 이 세상을 살리는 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빛은 뭐냐? 네가 빛이 되어라 그런 게 아니라 네가 빛이다 그랬어요. 너는 이 세상의 빛이다. 예. 왜냐하면 우리 안에 빛 되신 예수님이 계시니까요. 그럼 그 예수 이름으로 명하고 예수 이름을 말하고 예수 이름이 선포되는 곳에 그 빛이 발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복음을 증거한다는 건 바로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만남 속, 하나님 사람 만나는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이 말하고 답으로 주고, 여러분은 여러분 가는 곳마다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길과 빛을 발견한 자에게는 엄청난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엄청난 그런 어떤 광야 사건, 사도행전에 일어난 사건들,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람 막 살려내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인생 안내서인 예수 이름과 흑암의 길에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증거하는 일에 모든 것이 속해 있음을 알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빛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우리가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 충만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셔가지고 정말 세계를 살리는 그런 대역사를 우리를 통해 하나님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디 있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서부터는 여러분이 누구 의지하지도 말고 누구 원망하지도 말고 여러분 개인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언약 잡고 하나님 주시는 성령 충만을 계속 누리시면 여러분 어디 있어도 여러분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이 현장을 다 여러분 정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장의 흑암 세력을 다 깨뜨리고 현장을 여러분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요셉같이 되는 것이죠. 요셉은 얼마나 그 환경이 안 좋았어요. 노예, 감옥 뭐 그랬잖아요. 근데 요셉은 이 하나님이 함께해서 요셉이 늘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고 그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래서 왕도 살리고 그러니까 애굽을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죠. 하나님 분명히 여러분이 이렇게 복음의 언약 잡고 성령 충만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요셉처럼 들어 쓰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다 쓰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